안녕하십니까. 국회의원 조원진 인사 올립니다. 존경하는 성당동, 감삼동, 두류 일, 이동, 두류 삼 동 주민 여러분, 저는 십 년 전 국회의원 출마 때부터 지금까지 자신의 명예나 이익보다는 대한민국과 대구와 지역민들을 항상 먼저 생각하며 의정활동을 했습니다. 박근혜 대통령을 끝까지 지켜드린다는 약속 또한 항상 드렸습니다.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이 거짓의 세력에 탄핵당하고 정치보복 인신감금 되시는 불의를 보고 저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이 불의와 거짓과 싸우고 있습니다. 대구 경북에서 조원진 저 한 사람만이라도 박근혜 대통령님을 지켜드리는 것이 달서 주민들께 드린 약속을 지키는 일이라 생각합니다. 그것이 인간의 도리이고 그것이 정의라고 믿고 있습니다. 저는 엄청난 협박과 심지어 북한 티비 방송에서 저를 처단하라는 명령을 네 번이나 내리고 위협을 가하지만 주민 여러분을 믿고 외롭고 힘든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. 저와 같이 의리를 지키고 일 잘하는 기호 육 번 대한애국당 구상모 시의원 후보를 선택해 주십시오. 팔 년간 달서구 의원을 지낸 믿고 맡길 수 있는 능력이 검증된 사람입니다. 저 조원진은 달서구 주민분들을 믿습니다. 비겁하지 않고 당당하고 불의와 거짓에는 행동으로 싸우겠습니다. 항상 사랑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. 능력 있고 정직한 검증된 기호 육 번 대한애국당 구상모 후보를 지지해 주십시오. 대한애국당 대표 국회의원 조원진 올립니다.